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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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우리잖아.
슈화, 슈화, 나.
어.
이 색깔, 이 색깔.
어.
나, 나. 슈화, 미영, 민희, 우기, 윤희.
어. 어. 어, 설명 잘한다.
뭐 알아들은 거야?
아, 맞아, 맞아.
그 겨울에 물고기, 물고기 모양 빵.
아, 정아가.
붕어빵.
붕어빵 막혔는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잉어빵?
잉어빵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다고?
아니, 말하면 안, 말하면 안 돼, 말하면.
언니야만. 야,
어, 안 돼. 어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아, 몰랐어요.
알았어요. 오빠 알았어요.
아, 몰랐어요.
알았어요. 오빠 알았어.
틀렸어요.
자, 자.
아! 어, 알아? 어, 알아?
오, 오, 오.
에스파.
정답!
예!
정답!